예, 죽이죠? 응? 야, 씨. 면발광, 어? 야, 이거 진짜 이게 신의 한 수야, 이거. 이게 신의 한 수지, 이게. 어? 봐봐, 이거. 이 신의 한 수야, 이게. 자, 그랜드 스타렉스. 그 다음에, 자기도 이따 한 번씩 찍어줘, 알았지? 예, 여기 블랙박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주름관으로 선 빼드렸고요. 예, 오늘 모델은 QXD 5000 껴드렸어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64기가 껴드렸고요. 단골분 오셨길래. 예, 접지는 또 이렇게 됐어요. 요 사이로 꼈어. 아, 좋아요. 예, 다 봤으니까 이제 덮겠습니다. 또 이게 손을 안으로 집어넣었잖아, 안 보이게. 예. 또 제대로 했나 안 했나 또, 어? 또 과장 안 보였다고 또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내가 보여드리는 거예요, 지금. 예, 되게 간지나게 만들었습니다. 차를 되게 되게 뭐 스타렉스 같지가 않고 카니발스럽게 만들어놨어요. 예. 아, 현대에서 저 카니발 이길 만한 거 좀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 이거 팰리세이드 있지만은, 예, 이렇게 저는 휴지 연결하고 이제 나머지 배선을 여기다 숨겨드렸어요. 예술이죠, 여러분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얼빵한 순정 내비가 껴 있습니다. 예, 좀 얼빵해요. 예. 차주는 좋은데, 차주는 좋은 사람인데, 좋으신 분인데 이 오디오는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이러니까 경제가 살아나지 않는 거야, 이씨. 개 같은 거. 자, 약간 보이죠, 여러분? 약간 대시보드가 약간 보이잖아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마무리. 이제 뒤에는, 예, 카메라를 한번. 문 닫아보실래요? 뒤에 문이요? 각도를 봐야 되니까. 예, 하단이 약간 보일 듯 말 듯하게 달아드렸습니다. 선 감아드렸고요. 예, 배선은 정면 칼같이 해드렸고, 예, 뭐 싸게 해드렸어. 64기가 때려박고, 예, 잘해드렸어요. 돈이 안 돼. 아, 싸게 드렸어. 깔끔하게 끝났습니다. 나는 누구냐? 내비의 연금술사니까 잘해드려야지. 등도 바꾸고 싶다. LED로. 아유, 등 거지 같아. 천장이 많이 강화됐고요. 단단한 느낌 들고, 선은 예, 우에서 좌로 빼는 겁니다. 우에서 좌로. 예. 레이 빼고는 다 우에서 좌로 빼는 거예요. 간지납니다. 예? 몇 번의 실패 끝에서 끝에 녹화 촬영 성공했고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좀 잘 끝났으면은, 예, 지워주고, 메모리 한번 지워주고, 예, 메모리 포맷 합니다.
메모리 카드 포맷을 진행합니다.
이때 키 끄면 안 돼요.
메모리 카드 포맷이
비닐도 벗기지 마. 비닐 벗길 필요 없어. 디자인 감성 묻어난다. 어? 역시 아이나비야. 예. 그 다음에 이제 좌측에 스위치가 있고요. 예, 리셋 스위치까지 있고 마이크까지 들어가 있고, 예. 좋네요. 기본형으로 껴드렸습니다. 뭐 다 끼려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. 그 다음에 키를 off 시키면은, 예, 어떻게 나오냐 보자고요. 얘가 어떤 반응을 일으키나. 자동 녹화가 이제 시작됩니다. 라이브. 키를 빼면은 이제 주차 녹화로 시작됩니다라고 말이 나와야 돼요. 그렇게 안 하면 오늘, 예, 나오지. 이게 나와야 돼, 이렇게. 예, 이게 나오면 100점. 이게 안 나오면 빵점이에요. 간지납니다. 아, 스피커 바꾸고 싶어. 아. 예, 마지막으로 사장님, 저희 집에 왜 또 오셨죠?
아, 잘해주시니까 또 왔죠.
그때 뭐 잘해줬죠?
아, 3만 원짜리 사는데 아주 잘해주셨어요.
3만째 사러 왔는데 거지 취급 안 하고 되게 막 VIP 대접 받았다고 그 말씀하신 거죠?
예. 그렇죠. 그렇죠.
근데 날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예, 주위 사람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, 그 음모하는 사람들, 나를 막 극혐하는 인간들.
어, 또 그분들은 또 다르신 분이 또 있겠죠, 뭐.
다 좋아하면 안 돼.
그렇죠.
내가 무슨 뭐 나훈아도 아니고.
예, 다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.
예. 예, 나훈아 팬도 있고 남진 팬도 있대지, 그쵸? 난 남진 좋아하니까. 예, 좀 오늘 작업은 몇 점? 보셨잖아요.
100점.
감사합니다. 깔끔하게 잘 해드렸고요. 예. 유노사람들 유일하게 나를 배 아파요. 왜냐면 단골 많이 오니까 배가 아픈 거야. 그러니까 더불어는 개소리야. 더불어야. 잘 되는 거 배 아파하는데. 또라이 새끼들. 예, 감사합니다. 완벽하게 끝냈어요. 오늘 너무 작업이 너무 힘들었어요, 제가. 돈도 안 돼요, 이 작업이. 원래 제가 45원은 받아야 되는 건데 제가 그냥 싸게 드린 거예요. 예. 너무 좋아요. 깔끔하니. 저도 제가 이게 뭐 냉장고 쓴다, 냉장고 막 하는데 내가 진짜 돈이 안 되는 이유. 비싸요, 이 제품이 또. 겁나 비싸요, 이 제품이. 돈도 안 되지만 또 화질은요, 끝내줍니다. 이거 아니, 세팅도 제가 세팅까지 다 했어요. 내가 HDR 세팅, 뭐 나이트 비전 세팅까지 다 해놨어요. 세팅 안 하고 출발하면은 진짜 화질이 또 안 좋아져요. 네.